대한민국이 한번에 사십조 원을 벌어들인 폴란드와의 계약은 전 세계 방산계에서 센세이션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모로코와 사우디아라비아, 이집트 또한 한국 방산 무기에 눈독을 들이고 있죠. k two 흑표 전차가 이렇게 인기가 많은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 이유는 한국 특유의 전차 기술력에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사계절이 뚜렷하기 때문에 더워도 견딜 수 있고 추워도 견딜 수 있게 전차를 설계했습니다. 러우만큼 알려져 있지는 않지만 현재 국제정세에서 중요한 분쟁 지역은 사하라 지역을 둘러싼 모로코와 알제리의 영토 갈등입니다. 한반도의 일 점 삼 배에 해당하는 이 사막이 왜 갈등 지역인지를 아시려면 그 사막이 갖고 있는 지하자원에 대해서도 아셔야 하는데요. 아직은 시추를 하지 않았지만 막대한 석유 자원이 있다고 하여 원래는 관심이 없었지만 최근에는 이 땅을 가지면 엄청난 돈을 벌 수 있다고 알려져 위에 두 나라가 차지하기 위해 난리는 피는 겁니다. 러시아가 유럽의 가스관을 막은 것처럼 알제리 또한 모로코로 향하는 가스관을 폐쇄하기까지 했으니 그 양상이 러우 전쟁과 비슷하기도 합니다. 때문에 모로코는 국방을 강화하기 위해서 신형 무기인 k two 흑표 전차를 쟁여두어야 향후 있을지도 모르는 전쟁을 대비할 수 있겠죠. 알제리는 한국만큼 이천사백여 대 정도 전차를 많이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대응 방안으로 전차를 보유하는 게 합리적인 생각입니다. 사실 한국 전차가 인기가 생기기 전까지 인기를 누렸던 나라는 중국이었습니다. 중국산이 저렴해서 가성비로 많은 나라에서들 구입을 했었죠. 막상 중국산을 써본 모로코는 다시는 중국산을 쓰지 않겠다고 선언했는데요. 그에 대한 대응책이 바로 한국 전차 흑표인 것이죠. 미국을 이은 방산 강국, 이제 시작했습니다. 저는 다음 주제로 돌아오겠습니다.